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케이엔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케이엔엔에 대한 개념을 살펴보고 예제를 통해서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분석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케이엔엔이란 데이터를 이용하여 규칙을 도출하는 것이 아닌 새로운 데이터에 인접한 집단 K를 선정하여서 K개의 케이스에서 가장 많이 해당되는 범주로 분류하는 기법입니다. 따라서 인접한 집단 K를 정하는 것에 따라 분류되는 범주가 달라질 수 있으며 아래의 그림을 통해서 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K를 칠로 지정한 경우에 자, 케이스 일은 한 개가 되고 케이스 이는 두 개가 포함되어 있고 케이스 삼는 네 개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 K, 이 안에 위치한 이 새로운 객체는 바로 케이스 삼로 검출이 되는 것입니다. 역시나 K를 십삼으로 설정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케이 원으로 새로운 객체가 유사 사례로 검출이 되는 것입니다. 자, 케이엔엔에서 인접한 집단을 찾기 위해 거리 개념을 사용하며 여러 거리 개념 중 Euclidean 거리를 사용합니다. 음, Euclidean 거리 공식은 자, 아래와 같고 음, 케이엔엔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종속 변수는 이산형 변수여야 하며 독립 변수는 모두 연속형 변수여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케이엔엔이 갖고 있는 제약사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케이엔엔의 수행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을 위한 데이터를 입력하고 클래스 크기 K를 결정하고 한 이후에 새로운 객체와 가장 가까운 K개의 객체를 서-, 결정하여 K개의 객체 중 가장 많은 범주에 속한 범주를 부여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자, 그럼 한번 예제를 한번 볼까요? 자, 데이터는 어떤 회사 고객의 특성을 나타낸 자료로서 고객의 이탈 여부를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어 차후 이탈 고객을 분류하고 이탈 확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보면 연속형 범수, 변수와 자, 이산형 변수, 즉 범주형 변수들이 여러 개 혼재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케이엔엔을 수행하기 위한 모델링 노드는 아래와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고객 이탈 모델이라는 모델이라고 된 학습 데이터를 이용하여 KNN 모델을 만들고 이를 음, test set, test set 데이터를 적용시켜 결과를 도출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러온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테스트를 확인한, 데이터를 확인한 결과 케이엔엔에서 분석할 수 없는 범주형 변수들이 존재하며 학습 데이터의 에이 칠 변수가 테스트 데이터에는 없고, 음, 학습 데이터 에이 팔 변수가 테스트 데이터에는 에이 칠 변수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먼저 범주형 변수를 제거하고 추가로 학습 데이터의 에이 칠 변수를 제거하여야 합니다. 자, 앞서 제거하기로 한 변수들을 필터 노드를 이용하여 학습 데이터 및 테스트 데이터의 변수를 제거하여 줍니다. 자, 다음으로는 형태 변경 노드를 이용하여 학습 데이터에서 종속 변수를 지정하여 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KNN 모델 노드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속성은 다음과 같이 K의 수, 전처리 방법, leave one out이라는 이 속성을 각각 설정하여 줍니다. 자, 그러면 이 옵션 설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선택사항을 보면 K수, 전처리 방법, leave one out이 있습니다. K수는 범주 분류를 위한 K수를 지정해 주는 것이며 전처리 방법은 데이터를 표준화 혹은 평균 보정 여부를 선택하는 옵션입니다. 마지막으로 leave one out은 검정 데이터가 없을 시 학습 데이터만을 이용하여 검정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자, leave one out 옵션에서 예를 선택한 경우 다음 페이지의 결과가 나타납니다. 자, leave one out 옵션에서 예를 선택했을 때 음, 이런 식으로 학습 데이터는 케이엔엔을 이용하여서 분류한 결과가 전체 오분류율을 사십이 점 이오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이탈 고객을 유지 고객으로 잘못 예측한 경우가 오십이 점 오 퍼센트, 유지 고객을 이탈로 잘못 예측한 경우가 삼십삼 점 팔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자, 학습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된 모델 노드를 테스트 데이터 노드에 연결합니다. 학습된 모델 노드의 노드 속성창에서 변수 매칭 방법의, 방법을 순서로 선택할 경우 학습 데이터 변수 순서대로 매핑을 하며 이름으로 선택할 경우에는 변수 이름으로 매핑하여 분석합니다. 자, 이번 실습에서는 학습 데이터의 에이 칠 변수가 삭제되고 에이 팔 변수가 테스트 데이터의 에이 칠을 대신하므로 순서, 이 변수 매칭 방법을 순서로 선정하겠, 설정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화면 표시 노드를 이용하여 테스트 데이터의 예측 집단을 확인합니다. 자, 화면 표시창의 맨 우측 KNN 원 Y hat을 통하여 예측 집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직접 이씨마이너를 통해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의 분석 대 학습 데이터가 될 데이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일부터 구까지의 독립변수와 이탈 여부인 종속변수, 종속변수인 이탈 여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자, 그러면 테스트 데이터를 한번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속 변수는 존재하지 않고요. 우리가 예측해야 될 거니까. 자, 그리고 에이 일부터 에이 팔까지인데 아까 어, 강의 자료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서로 어, 매칭이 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자, 그리고 우리는 분명 KNN의 제약 조건 중에서 독립 변수는 반드시 연속형이어야 하고 종속 변수는 이산형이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거기에 조건과 두 데이터의 매칭 관계를 모두 고려하여 다음과 같이 제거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형태 변경을 통해서 이탈 여부를 종속으로, 이탈 여부를 이산형으로 바꿔준 이후에 자, 실행을 시켜주면 음, 그리고 이 옵션 설정에서는 K수를 오로, 전처리 방법을 뒤처리, leave one out을 예로 설정하였습니다. 자, 시간이 약간 걸리네요. 자, 이렇게 만약 결과가 나오면 여기에 모델링 노드가 생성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모델링 노드를 test set인 여기 이 stream에 넣어서 연결시킨 이후에 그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자, 모델 노드가 생성이 됐고, 먼저 모델 보고서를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General Information 에서의 통계량 정보, Model Information에서의 변수 정렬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생성된 이 모델을 test set에 연결하여 필터를 이용하여서, 자, 아까 서로 매칭이 되지 않았던 부분, 또 연속형 변수를, 아니, 어, 이산형 변수를 제거한 부분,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적절히 이 분석에서 제외된 이 변수들을 필터 노드를 통해서 제외시켜 준 이후에, 자, 화면 표시를 연결하여 자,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음, 이 y hat에 대한 값이 생성이 돼서 결과 데이터에 추가가 되어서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